안녕하세요. 쉬운 골프의 김영웅 프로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요, 어, 많은 분들이 드라이버 비거리를 멀리 보내고 싶어 하시는데요. 드라이버를 멀리 보내려고 하시다 보면 뒤에서부터 힘을 빡 쳐가지고 막 요렇게 뻗어가지고 하려는 경우가 좀 많은데, 그러다 보면은 컨택도 제대로 나오지 않을 뿐더러 공한테 제대로 힘이 전달이 안 되는 경우가 좀 생겨서 비거리가 오히려 감소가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통해 여러분들이 좀 더 타겟 쪽으로 확실하게 클럽 헤드를 집어 던져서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테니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드라이버는 아이언처럼 막 이렇게 끌고 와서 hitting을 치는 이런 느낌으로 공을 많이 안 치고, 되려 우리가 뒤에서 어퍼 블로우로 쳐야 되기 때문에 뒤쪽에서부터 헤드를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아이언보다는 뒤쪽에 헤드를 풀어주는 느낌으로 저희가 공을 치곤 하죠. 근데 그러려다 보니까 뒤쪽에서부터 특히나 이 오른팔을 일찍 펴서 공을 hitting하는 경우가 생겨버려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게 되면 이 타겟 쪽으로 뻗어나가는 힘을 쓰는 게 아니고 오히려 이 공 쪽으로 팔이 뻗어나가면서 제대로 된 궤도가 이루어지지 않을 뿐더러 공한테 정확하게 힘을 전달하기가 어려워서 방향도 방향이지만 비거리가 매우 감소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나는 굉장히 많은 힘을 사용해서 공을 쳤는데도 불구하고 비거리가 적게 나가는 요인이 여기서 나타나는 거죠. 프로들의 스윙을 보게 되면은 다운스윙을 할 때 오른 팔꿈치가 몸에 굉장히 이렇게 구부리듯이 타이트하게 들어오는 느낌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프로들은 임팩트를 할 때 여기서 임팩트를 하는 게 아니고 치고 보내주는, 보내주는 이런 느낌으로 힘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상대적으로 아이언은 우리가 다운 블로우, 앞땅을 쳐야 되니 훨씬 더 많이 들어와서 앞쪽으로 보내주는 느낌으로 한다면, 드라이버는 좀 더 뒤쪽에서 보내주는 느낌이 나는 거죠. 결국엔 여기서 오른팔이 펴져야 되는 건데 당연히 계속 구부려 놨다가 여기서만 펴가 아니고 점점 점점점 펴지면서 히팅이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앞쪽, 내가 내 몸 기준 가운데까지 들어와서 여기서부터 펴지면서 시작을 할 것이냐, 뒤에서부터 들어와서 여기서부터 점점 펴져서 여기에서 다 펴지는 느낌으로 해줄 것이냐, 요게 이제 좀 아이언과 드라이버에서 좀 갈려지는 거죠. 그래서 이 뒤쪽에서 우리는 힘을 사용해서 타겟 쪽으로 보내는 힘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시를 좀 보여드리면 천천히 들어와서 여기에서 타겟 쪽, 공이 아니고 타겟 쪽 방향으로 뻗어주는 거죠. 그러면 내가 타겟 쪽으로 뻗어 나가야 되다 보니 팔로만 이러기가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몸이 열리면서 타겟 쪽으로 뻗어지게 돼요. 이때 지금 확실히 아이언과 좀 다른 건 제 머리가 가운데보다도 되게 뒤쪽에 있는, 그러니까 머리랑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형태가 보이실 거예요. 드라이버는 어떻게 보면 이게 핵심이거든요. 아이언 같은 경우는 머리축이 가운데 있는 상태에서 임팩이 이뤄진다면 드라이버는 확실히 머리축이 뒤에서부터 보내지는 이 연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타겟으로 보내지만 머리가 나가면, 가운데 있게 되면 아이언처럼 앞쪽에서 끌려서 던져질 것이고, 머리가 뒤쪽에 있으면 뒤쪽에서 자연스럽게 타겟으로 뻗어져서 보내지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연습하는 방법이 굉장히 심플해요. 백스윙을 해놓고 머리를 오른쪽을 봅니다. 그래서 보통은 저는 이 연습을 했을 때 오른쪽에다 거울을 좀 두고 많이 연습을 했어요. 오른쪽에 거울을 두고 제 모습을 보면서 스윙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지금 영상에서 나온 것처럼 머리가 잡히는 느낌이 나올 것이며, 그때 아, 이런 느낌으로 내가 휘둘러지는 게 나오는구나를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느낌을 파악해 볼 수가 있겠죠. 거울을 두고 하면 좋은 점은 눈으로 계속 내 모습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떤 궤도로 들어오는지가 쉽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오른쪽에다 거울을 두고 하시는 걸 좀 권장을 해드리고요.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시선 오른쪽에 두고 스윙을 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뭐 이거랑 비슷한 예시가 뭐 오른발을 보고 쳐라, 뭐 이런 것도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야만 내 축이 뒤쪽에 있으면서 클럽의 가장 중심인 클럽 헤드가 내 몸이랑 자연스럽게 멀어지면서 큰 아크를 그리며 비거리를 멀리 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머리축을 아이언처럼 두고 치는 거 하나랑 확실하게 드라이버처럼 뒤쪽에 두고 치는 거 하나, 그 상태에서 오른팔을 타겟 쪽으로 던지는 건 동일하게 한번 해서 한번 쳐볼 거거든요. 먼저 머리축을 아이언처럼 원래대로 이렇게 두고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확실히 제가 지금 치면서도 느끼는 건 머리나 이런 내 몸통이 확 앞쪽으로 딸려나가는 느낌이 좀 나타나요. 그래서 보통 이럴 때는 프로들이 좀 낮게, 어, 좀 맞바람이 좀 강하게 분다, 낮게 쳐야겠다 했을 때는 이런 샷을 우리가 구사를 하지만 기본으로는 이런 느낌으로 치지는 않죠. 아무래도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가 뽕샷, 스카이볼이 나올 수도 있게 되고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머리를 뒤쪽에 두고 이번에 제가 좀 극대화하게 한번 살려보기 위해서 오른쪽을 한번 바라보고 쳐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지금 모습 보이는 것처럼 축이 자연스럽게 잡혀서 보내지는 모습이 나타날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으로는 그냥 제 원래 드라이버 스윙을 한번 해볼 건데 어, 보여드렸던 제 첫 번째랑 두 번째 스윙 좀 뭐가 비슷해 보이는지 여러분들이 영상을 한번 봐보시면 아, 어떻게 쳐야겠다라는 느낌이 오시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봐온 것처럼 제 스윙이 머리를 오른쪽에 두고 보내주는 느낌과 굉장히 흡사했다는 게 보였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거리를 멀리 보내고 싶으면 공 쪽에다가 힘을 주는 게 아니고 확실히 내 머리축을 뒤쪽에 두고 타겟 쪽에다가 던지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을 좀 보게 되면 이 드라이버는 뒤쪽에서 힘을 써서 보내야 된다. 이게 절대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근데 자연스럽게 내 머리만 뒤쪽에만 있어줘도 뒤에서 자연스럽게 힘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꼭 내가 어, 머리도 뒤에도 뒤에서부터 힘을 써? 이런 느낌보다는 확실하게 그냥 머리축만 뒤에다 두고 타겟 쪽으로 휘둘러 주면은 여러분들도 쉽게 드라이버를 뒤에서 휘둘러 줘서 자연스러운 어퍼 블로우랑 저쪽 타겟으로 뻗어나가는 힘으로 인해 비거리가 상승되는 걸 한번 느껴보실 수 있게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는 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별거 아닌 이 기본기를 놓치시고 무작정 공에다가만 세게 힘을 전달해서 미스가 나는 경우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가장 이 기본기, 어떻게 보면은 축을 잡고 회전하는 이 연습은 골프의 기본기 중에 하나겠죠. 근데 나도 모르게 너무 계속 가운데에서 이뤄지다 보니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드라이버는 확실히 뒤쪽, 가운데보다는 좀 뒤쪽에다 두고 공이 아니고 타겟 쪽으로 뿌려서 보내주는 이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더 드라이버 비거리 늘리시는데 유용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